몽돌이가 참 우유 좋아하거든요. 이번에 이걸로 한번 바꿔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영양제가 따로 챙겨 먹기가 되게 번거로운데 이거는 딱 간식처럼 이렇게 주기 편하게끔, 나이가 먹을수록 이제 더 챙겨 먹어야 되는 영양제 중에 하나고. 아우, 냄새 너무 좋아. 냄새가 너무 좋아. 사백오십육 개의 상금. 사백오십육 번. 넌 나. 또 좋은 일도 많이 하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애니먼이었습니다. 예. 체키 파리. 야, 그 잠자는 형의 그 수염을 씹어먹으면 어떡해. 털 그만 안 돼. 괴롭히지 마, 형 좀. 어? 잠자는 몽돌이의 수염을 먹으면 안 돼. 몽땅이 그만. 그만. 형이 좋아? 가만히 있는 것도 웃겨. 응? 참. 몽땅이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아이고 잘해. 엎드려. 옳지. 잘했어. 퍼피. 형 따뜻하게 해주는 거야? 거기서 자. 편해? 아이고, 사이 좋네. 우리 애기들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뽀글뽀글 뿌리기. 열탕 처리해야 된다고. 반대쪽으로. 오케이. 예. 자, 너네 새 밥그릇. 음. 몽땅이가 하도 밥을 급하게 먹어가지고 여기다 한번 줘볼게. 사이즈도 커가지고 이게 몽돌이 줘도 될 것 같아. 요, 요런, 요런 돌기 나온 게 혀 이렇게 청소도 할 수 있는 것 같아. 아주 음. 노즈워크도 되고 여기 요런데 홈 파인 데다가 해주면은 먹으면서. 자, 한번 밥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어우, 사이즈 딱 좋아. 예. 몽땅이 너 거 아닌데, 형 건데. 옳지. 아이고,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자, 몽땅이 두 숟가락. 슝, 슝. 이거 주고 우유도 줘볼게요. 애니유. 자, 자, 몽땅이 먹어. 너 아니야. 너 거 아니야. 몽땅이 거야. 응. 오, 확실히 천천히 먹네. 이야, 사백오십육 번 천천히 먹네. 아주 좋습니다. 급하게, 급하게 먹어도 빨리 먹을 수가 없어. 좋다. 즐기면서 먹어야지, 밥은. 누가 이렇게 급하게 먹어요? 여기다 우유 줄게. 응. 콩디 콩디. <laughs> 사백오십육 번 다 먹었습니까? 밥그릇 앞으로 이거. 좋았어. 자, 그 다음 한번 우유 먹여볼게요. 우유. Yes. 일단 몽돌이 하나 다 주고. 몽돌이 먹어봐. 응. 자. 음, 알았어. 아, 사이 좋다. 응? 아이고, 같이 먹어. 아이고, 아이고. 내일 또 줄게. 응. 잘했어. 됐어. 맛있게 먹었지? 응. 잘했어. <laughs> 몽돌, 똑바로, 똑바로 누워. 몽돌. <laughs> 빵, 빵하고 있어. 엎드려. 이게 편하구나, 그냥. 알았어. 헤헤. 손도 해. 손, 손, 손. 옳지. 손. 옳지. 손. <laughs> 넌 뭐하냐. <laughs> 몽땅이 손. <laughs> 아이고. 출세했다, 니네. 광고도 들어오고, 응? 아주 밥벌이도 하고 아주 좋아. 응? 아빠가 아주 흐뭇해. 아범이 아주 흐뭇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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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흐뭇해. <laughs> 사백오십육 번. 저건 너의 상금이다.
아야야야야야야야. 엎드려. 옳지. <laughs> 엎드렸는데 저 자꾸 빵에 넣어. 왜? 어? 몽돌. 어? 왜 자꾸 빵에? 응? 매일 줄게, 매일 사서 줄게. 우리 몽땅이 아유가 아파요, 몽땅아. two shot이 기가 막히다. 이집트의 스핑크스 같아. 몽땅이 지금 졸린데? 눈이? 너 졸리지 지금? 몽땅이가 귀가 커서 그런지 소리에 되게 예민하고. 사백오십육 번 졸리세요? 잘까? 몽땅이?